안 했으면서. 찬호 형 2번 들어갈 거예요. 2번 타자.
캐치볼도 안 했잖아요 지금.
너무 멀어 야 이거.
그 다음에 3번 타자. 3번 들어가고 철호 형 4번 타자.
나 몇 개만.
인범이 형 5번 타자.
처음 던져봐.
은용이 형 6번.
또 처음.
경수 7번.
나 멘탈 약해서 성적이 뭐라 하면 나.
진영이 8번. 아직 안 부른 사람 누구죠 내가?
추석인데 뭘 하겠어요?
형 9번.
나는 5분도 안 걸려서 성적 올라온다 했다.
형 10번. 11번, 나 12번.
야, 제구가 중요하다.
아니 스탠드.
나는 힘들어서 안 칠 수도 있으니까.
알죠.
그 위치는
오케이.
나 유도훈 얘기 들었어. 차라리 기호 형이 던지세요.
우선은 11명 어디로 할 거냐면
한번 더.
지원이 형 세컨, 성현이 형 퍼스트.
아, good ball.
오케이. 찬호 형 좌익. 그 다음에 진영이 슛.
아, 나 글러브가
그 다음에
버프하는 거 아니지?
우익, 우익수. 그 다음에
형 투수 잡고 변하고
3루 중견. 3루 중견.
한승택처럼 좋아 좋아 좋아. 오,
내년 새로운 투수?
아니야, 안 써.
중견 누가 할래?
안 써, 안 써. 대도 안 소리 하지 마.
술 먹었대잖아.
아, 왜?
아니, 인범이 형 중견.
왜? 저 술 빼야죠.
인범이 형 중견. 오케이. 이렇게 갈게. 오케이.
좋아 좋아 기호야 타자 올라가서 던져라.
음료수 드세요. 음료수 드시고. 하순 나 기억 못해요. 자기가 기억해야 돼요. 아까 우리 좀 많이 못한 사람 먼저 올렸어 위로.
몰라, 비었다 싶으면 아무나 들어가는 게 문제야.
대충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면 돼.
나는 은용이 형 뒤에 들어가면 되고.
몇 번이야?
저 7.
7번. 내가 네 아우 더워. 씨.
저 여기 시원하게 드세요.
아,
아, 누가 왜 포스자리 이런 거 놓은 거야?
내 건데? 다 내 건데?
아, 이건 형 거라도 나가 지금 들어가는데 지금.
그것도 내 건데?
아니면 거 사요.
오랜만에. 나 지난주 토요일날 용병이 투수 갔다니까 죽을 뻔했어.
브로 세컨.
2시간 반 잡았더니 아주 그냥.
용병은 포수를 신청하면 풀로 다 봐야 돼요?
대신 돈을 줘.
감독님. 목요일은 거의 10시라며. 네, 기호야.
네?
도로 있어요.
아니야, 목요일은 그래도 저번에도 경기 하나밖에
기호야 도로 있다. 복구 조심해.
나이스 화이팅!
이게 지금 손님이
야, 가볍게 가자.
아이고
야, 초구부터 마음에 들면 가.
마음에 들면 가. 초구부터. 방망이 아무거나 써도 돼요. 아무거나. 방망이 좀 다 꺼내놔요. 같이 쓰게.
여기.
그래! 끝까지 끝까지 열심히 해. 오케이, 그래. 열심히 해, 열심히.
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좋아요, 좋아, 수비 좋아, 잘했어.
기호 형 좋아요.
그런 막 써도 되는 방법이
딱 좋아.
쫙쫙 가는데? 야, 대야 개투.
이거 여기만
야, 무리하지 말고. 왔으니까 무리하지 마.
아, 그래, 부러뜨려주셔도 이거 부러뜨려주죠.
가방 있어?
오래됐어요.
아, 이거 형 거
안 부러지더라고요, 저는.
에이.
아니, 조금.
자, 1루 누구? 오케이.
우리 저거 살 거야.
네?
스톰.
이게?
투수는 싸야 돼.
왜 이래 날씨가.
아니, 맥가든 진짜 사야 돼.
깨졌잖아요. 몰라요, 저 안 나온 진태 안
안 나온
못해가지고
아이고야, 이거 뭐야? 아우.
오케이, 컷. 수범아, 거기까지만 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거기 저거 뭐야, SD.
일출 보고 왔대요.
뭐
안 돼.
저 팀한테, 저 팀이 2등인가 그래 지금.
저런 친구
후반에 은용이 형 때문에 날려먹은 거.
오케이, 스윙 스윙 스윙.
야, 변화구도 있어. 친구냐?
감독님, 주찬이한테 유니폼 받을까요, 저?
아니야, 형 있어요. 줄 거. 잘 쓰라고.
떨어지기 전에 쳤어.
이번에 나온 거예요?
지훈아, 어디 안 나갔어?
아, 나이스 배트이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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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비.
잘 쳤어, 잘 쳤어.
아, 1루 유턴 좋아요. 자, 서드만 홈으로 해봅시다. 서드만.
유망주예요, 유망주.
야, 서드랑 피처만 홈, 나머지 퍼스트.
홈런이 올해 한 8개 되겠네?
아, 피치. 잘 던지네, 기호야.
이게
봐봐, 뭔가 있다니까.
겁나 좋은데 뭐?
뭔가 있네.
여기 오면
연습해 오셨어요?
그렇지. 너도 그랬지?
기호야, 내년에 회전체조
<laughs>
오늘만을 기다리신 것 같은데?
레슨을 받는 거야.
3년째 지금 적응 못하고 있잖아. 힘이 좋은데.
자!
나는
아웃 카운트가 먼저.
난 교타자 스타일인데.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컨택형.
형이 교타자면
정희 형도 안 나와요?
네. 마라톤 해, 마라톤 2시간대 뛰어요.
여기 와서 좀 많이 스윙 안
연습이니까 공격적으로 해, 기호야. 기호랑.
이번에 2시간대 뛰었어.
기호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줘.
마라톤.
여기 다 난 거야 이제? 전혀 안 나요.
아, 나이스 배트이야. 홈이다. 오케이. Good bat, good bat.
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예, 예.
투자를 많이 하지. <laughs> 숨찹니다.
4번 타자.
형 초구부터 가요. 가, 도훈이 형. 나 고추 보호대까지 다 했어. 마음껏 던져.
감독님, 제가 이따가 포수 볼게요.
포수 봐요, 형님?
아니, 번갈아
아, 그렇죠. 좋아요.
또 다
<laughs> 야, 야, 이 4번이야.
나이스.
서드, 서드.
이게 4번이지.
감독님 시즌이 아주 잘 치시는데.
와, 내가 라이너가 아직
아, 못 빼, 못 빼, 못 빼.
인범 여기서 끝내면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다음 은용이야. <laughs> 이틀 동안 술만 먹었대.
서드 무리하지 말고 퍼스트예요. 오케이.
인범아, 초구부터 자신 있게 들어오면 쳐야 돼, 자신 있게.
늦었어. 서드 잡았으면 그랬는데. 어깨 자랑하면 안 되지.
아니,
형 아는 사람 많아요.
거의 안 바뀌었다고
거의 나오는데 형들 안
이제 가게 이제 좀
아, 좋아, 좋아.
늦어, 늦어, 인범아 늦어.
저 너무 좋아요. 감독이 연락을 안 주면 제가 상고수를 했다니까. 아, 다른 사람한테만
아, 진짜 깜빡했어요. 내가 올려놓은 거 귀신같이 연락.
아, 그러니까.
아, 맞다, 지호 형.
못 봤어요, 못 봤어요.
형님 별로 인상 경기 안 한다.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았는데.
나이스, good eye, good eye.
수범아, 수범아. 이 1이닝은 직구 변화구 사인 안 낼 거야.
뭐야?
직구를 최대한 바깥쪽으로 가.
아, 잘 본다.
안쪽으로 오면. 그러려면 네가 여기서 힘을 쓰면 안쪽으로 가는 거고, 좀 끌고 나와서 여기서 때려주면 바깥쪽으로 오는 거야.
야, 저만더라도 공격적으로 해.
그것만 연습해. 연습이야. 오늘 너 길어봤자 2이닝이야. 다른 투수들도 많이 해.
나이스!
아, 은용이 형이야? 말로 해?
이제 어깨 풀려서 이제 체질 거야.
홈런이네.
이게 가벼운가? 말로다 말로.
그런 거 오늘 스타킹도
정수 다음 누구야? 아, 야, 정수야, 너 죽지 마라.
네, 니요.
야, 진영이까지 가자.
깔아봐. 그래 또 얼굴 맞아.
복귀전에서 다시 부상자 명단.
시즌 아웃.
야, 얘 진짜 그러다 제일 맞을 것 같아.
시즌 5부터 5% 그냥.
아, 그냥 하는 사람 말고.
와!
오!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무리하지 마.
오! 두 개!
무리하지 마.
나이스 맨!
에이, 은영 술 먹고 와. 다음부터는 야구할 때 술 먹고 오니까 아주 가볍게 잘 치네.
Nice play, nice play.
아이, good bat.
Good 배, good 배!
아, 나이스. 어디 나무 적응돼요?
오케이, 오케이. 형, 이게 나, 이게 나.
친구예요?
네.
아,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네, 가깝게 와서 앉아요.
저기요.
네.
시원해요.
저희가 시원합니다.
아, 시원한데 앉아.
아, 네네.
<laughs> 야, 씨, 몸은 거폰데.
분위기가 끝내주네.
아. Good 스윙, good 스윙.
아, 나 형님 뒤야 그럼?
어?
형님 몇 번이에요?
복귀 전, 복귀 전.
아니야.
아니에요?
나 11번이야.
그럼 내가 나중에
아, nice, nice, nice!
볼.
정수야, 안 되겠다 너.
아, 이렇게 느리지?
아, 타이밍 너무 늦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느리죠?
괜찮아, 다음 진영이야.
이게 느린 게 느껴지는데?
정상타만 가지 마.
어씨.
처음 아니야?
야, 우리 동훈이 형의 이 친구의 얘까지 연결하면 아주 그 성현이 형이 2번으로 가면 되겠다.
아, 월화수구나.
와, 기가 막히다.
어마어마하다. 아, 까비, 까비!
키가 더 커야 돼 그럼.
분명 눈으로 봤는데 나는.
네가 더 커야지.
희한하네. 와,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얘 막내 아니야? 아싸.
좋네. 이러면 조금 하나만 나가면 되는 거야.
근데 형은 쉬워야지.
굿!
저긴
네?
여기도 해?
왜?
아니 동민이 형도 빨간색인데.
저거 됐다가 거기다 진짜
아, 무게가 엄청 세고 뭐야
안녕하십니까. 안 맞아요 이거. 투수하라며.
동환이 형도 오늘 많이 안
투수라고 안 들어. 형. 딱 13분 걸렸네. 포수인데 포짜리 포짜리 있어요?
아, 그래 그래.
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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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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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니 포수 안 시킨다 그랬는데.
안해 투수만 해.
의미가 있겠냐? 쳐다봐 지금. 둘 중 하나 고르려다 너 불렀어.
아야!
제가 B급이에요? 아니, 너 가까워서 당장 나올 것 같아서.
얘가 우리 홈런
말이 많아, 씨발.
우리 4번.
야, 홈런 친구 나랑 똑같아.
여기도 홈런.
<laughs> 홈런 친구 똑같아. 나도 안 쳤어.
내가 친구다.
여기 홈런 1위는 하나예요.
라이브 할 때도 원래 있었죠. 아, 그래요?
두 개 넘긴 사람 한 명도 없어. 근데 타석 적은 사람이.
미안하다, 제가 내가 형들한테 당한 서러움을 너한테.
여기서 홈런 치기 딴 데서 홈런 쳤잖아.
여기서 홈런 치는 게 최고야. 여기는.
아니 그러니까 우리 많이 당했어. 아 그래요? 아니
오케이, 구다, 구다.
아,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어? 기호 형이에요 투수? 잘 던져. 역시 잘 던져.
9월이면 좀 신선할 줄 알았는데.
잘 던져.
저도 그럴 줄 알고.
이게 투수의
오늘 폭염 경보래.
자, 풀이야, 뛰어.
너 김성재스럽게 하면 안 된다 진짜.
자, 민범 풀.
풀카운트, 투아웃 풀카운트.
징크스 아니야.
그냥 꼭.
이제 용광도 안 해.
꼭.
일요일에 용병했어.
그래. 2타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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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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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가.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랑 3타는 실타.
야,
맛있게 와요.
빠른 수현이 형.
빠른 수현.
돼요, 돼요.
아, 괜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활발해.
아, 욕만 안 하면 돼요. 욕.
요야 투수 할래도 스윙해서 안 되나 보다.
개새끼 막 이런 것만 안 하면 돼요. 다 돼요.
안 되겠는데요?
역시 투수 사와야 돼. 약간 딱지형 스타일이다.
아, 좋았다. 타이밍 좋았다.
야, 보고 좋아, 기호야.
와, 나 그렇게 나오는 거 오랜만에 본다.
화이팅.
구속 아무 의미 없다.
어? 초구부터. 아니야, 아니야.
중요한 건
근데 배성재 올라가.
이거 살라고 이렇게.
기호 형 토요일 날은 자리 있어요?
나이스. 이건 어디야?
골든스타 Z.
동안에
난 짬뽕이야.
응. 난 짜장.
안 돼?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벌대로 그냥 아, 철우 형. 아.
철우 형, 철우 해야겠네.
모든 거 자체가 칼로리 소모가 100만.
어? 도시에 보는 줄 알았어.
집에서
잘 됐다.
힘이 안 들어가.
주스요?
못 가서 스윙을 그냥.
30분 걸린다더니 13분 만에 왔어.
아웃! 와, 이종윤!
안녕, 뭐 하는 거지?
그래서 얼마나 엄마 혼자
<laughs> 아, 농담, 농담.
형님 힘들어요.
아, 형님.
형님 안 돼요.
자.
아빠 혼자 드셔 여행.
엄마 밥 차리라고. 아들 어디가? 엄마 지금 밥이 문제가 아니야.
김 경기 끝났냐?
모르겠어. 오늘 했어요? 아, 나이스 말.
아이야, 야, 좋았는데.
근데 우리는 결정구가 아니라 결정타를 맞아. 기호야. 오케이. 이겨내, 이겨내.
오케이 오케이 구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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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다이.
오케이 오케이.
야, 설레발 떨지 말고.
지원, 근데 기다리지 마. 오케이. 연습이야. 이거 밀어내야 돼. 비슷한 거.
한 개만 더 들었으면 나갔는데.
연습 경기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 나이다 나이다.
그래.
오케이, 비차이팅!
지원, 다리가 너무 확 돌아가. 박아놓고 쳐, 박아놓고. 아, 상현이 형 지금 딱 보니까 홈런 스윙이다.
오늘은 홈런 쳐야 기록이 안 되는데.
3루까지.
오케이. 나이스.
슬라이더.
공 좋은데.
너무 좋은데 타자가 졌나 보지.
누가 좋아?
2할인가?
아까 3년 1루만 성공했어도 끝났는데. 그지?
아니야.
형 하지마. 자타가 지금
아, 에러.
다리 이상했어.
아이고.
이거 뭐야?
뭐야, 무슨 공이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무슨 공이야 이거?
야.
아, 왜
야, 뭐야? 이거 슬라이더 뭐야? 갑자기 손에 땀 나가지고.
아, 이 나이엔 포수하기 좋아.
네.
몇 살이죠? 84 아니야? 84?
아, 모자.
나이스 나이스.
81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81이면 그러게?
네.
젊은 팀이다.
저 중간도 안 돼요.
왜요? 고령자예요?
아니 막판에 너무 패를 막.
아니, 중간도 안 돼요. 저 나이 어린 편이에요.
아, 여기 너무 힘들다 여기.
아, 그 애들이
중요한 게 아니여.
뭐 했어? 뭐 했는데?
아, 빠지잖아. 더 갖고 와야 돼.
싸운 아니야?
우리 일로 와야 돼. 일로.
왜 이렇게 인기
수범아.
다이빙 캐치했어요?
그렇지. 좋아. 거기까지 끌고 나와야 돼. 끌고 나와서 해봐.
은수 형 열심히 했는데 오늘?
여기다 놔야 돼. 계속 여기가 들어와야 돼.
네.
수사한다니까 시팅 가져와 그냥.
집에서 또 뛰었지.
좋아, 좋아, 좋아. 거기 맞아. 오케이.
그거 안 돼.
그거 했으면
오케이.
딱 꼬였죠.
볼.
근데 어떻게 그러냐? 정면으로 정면으로.
그렇게
자, 가볍게 캐치볼.
뭐 대부분 다 안타야.
뒤에서 힘 빼.
얘 캐치볼 좀 하신 거 아니야?
좋아, 좋아.
언제?
벽치기야 벽치기.
수범아, 앞으로 나와. 일로 가지 말고. 땅으로 와도 좋으니까. 오케이.
우재야, 네 앞에가 누구야?
그렇지.
내 앞에가 종윤이. 4번이 종윤이.
종훈이 칠 때 볼게.
기호야 너 던지는 거
좋네.
아, 근데 그 너가 지금 다 원타임 슬라이더 원타임
토요일 날 와요. 근데 사실 아까 방금 마지막 슬라이더만
근데 그게 그렇게 회전이 많이 걸리는 게 많으면 괜찮아.
아니야. 탁 튀지 말고 밀고 와.
슬라이더
그냥 와. 와야 돼. 밀고 나와. 쭉.
슬라이더
그렇지. 그렇게 밀고 나오라고.
정의 형의 그거야?
백한.
마지막 공 되게 좋았어. 너가를 좀 많이
밀고 나와.
언제?
지금 초반 30 직구잖아. 직구 타이밍 느리질 않아.
좋은데? 좋아?
그냥
우리도 내자 우리도.
무거운데.
800 한 약간 80에서 약간 8.6에서 85에서 850.
그렇지.
아, 나이스 볼!
아, 놓지 마. 밀고 와, 밀고. 일로 빠지지 마.
거의 한 명만 나가 있어야 돼요. 아, 보자 보자. 공격 길게 합시다. 공격 길게.
와, 찐다 찐다. 와,
야구 선수
힘 빼, 힘 빼.
저요?
직구도 무섭잖아. 너무 세게 던지려고만 하지 마.
정영아 어디서
그렇지.
그리고 저기도
야구 많지 않아 근데?
이라고?
멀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보다
야, 지금 좋았어, 지금 좋았어. 오케이.
네.
힘 빼고, 가볍게.
아, 거기도 사람 멀어.
앞에, 앞에.
그 전에 나갔어.
네.
좋아, 좋아, 좋아. 자신 있게.
저기네요.
오케이.
저기 그 곽동환 있는데 목요일에
주말에는 거긴가 보다.
그냥
아, 나 홀스타 이거. 그러니까 주는 사람들 다.
자신 있게. 지금 좋아. 차분히, 차분히.
아니 있어.
그런 사람들 많이 있잖아.
원래 조용하잖아.
내가 꼭 내봐야지. 나이스 백.
천천히.
몰라. 오케이. 나이스.
지금 뿌려.
배트 없으신 분은 저 주세요.
좌타, 좌타.
오케이.
잘 잡았어.
네. 정수 앞으로.
토요일 날 왔었다고요? 예전에 네, 맞아요. 그걸 제가 도와준 거예요. 네. 나이스 도루! 아주르.
뭐야? 코리아 스타일.
원래 야구 어때요? 하고 있어요. 아, 아, 훈남리그.
오케이, 해, 해, 해.
네.
성남리그 무슨 팀이에요?
그렇지.
4부
헤이.
애니모.
주자 생각하지 마. 오케이. 카운터 어렵게 가지 마. 좋아, 좋아, 좋아. 볼 근처에서 놀고 있어.
네, 거기였어요.
그렇지.
아, 거기였구나.
오케이, 볼 good.
아, 내가 용인대, 용인 강남대. 강남대에서 많이 했죠.
네. 이러면서 오래 했어요.
제가 청담 멤버였는데.
아, 그러시구나.
네, 근데 이제
Good, good.
아, 그래서 좀 된 것 같은데 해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해. 연습이야.
아니, 근데 약간 예.
오케이.
실수 아시니까.
예.
실수해서 하다가 발전이 없어가지고.
나이스!
지금 얼마나 좋아. 차고 들어오잖아. 가볍게 던져.
그래도 항상 주의도 항상.
네, 가볍게, 가볍게. 세게 던지려고 하지 마.
지금 하위권만 했고요. 지금 올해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오케이, 원아웃. 좋아. 세게 던지려고 되는 거 아니다. 지금 거의 끝까지 그냥 조금만 밀어줘. 볼이 훨씬 좋아.
아, 전에는 부담이었는데.
나이스 볼! 원아웃, 원아웃!
훨씬 좋아, 훨씬.
아, 근데 여기는 나무 같은 거 부담스러워요.
나이스! 에이! 에이! 버스! 버스!
에이, seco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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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ond!
세컨 던져!
Second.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고등학교에서 내쳐가지고.
어, nice ball, nice ball!
야, 그 직구를 세게 던졌다가 천천히 던졌다가 이 완급 조절도 해야 돼.
올라가.
너 아까 그 천천히 던졌잖아. 그렇게 던지고 세게 던지고 해야 돼.
Nice, nice!
직구 하나로.
Nice, nice!
아, 이제 달라지겠구만.
8회까지 던져야 되니까.
지원이 형 오면 팔굽혀펴기 50개 하고 들어와.
들어왔어, 들어왔어, 지금 들어왔어.
아, 그랬어? 그러면 성현이 형.
근데 1이닝이네요.
더블 아,
그래도 1이닝.
그래서 더블 시켰잖아.
아이, 할 말 없네. 오케이, 오케이.
아까
그냥 가져.
볼 좋아, 볼 좋아. 너 힘 빼고 그냥 마지막 쳐야 때가 훨씬 더 치고 들어와. 그거 말고 네가 뒤 이렇게 힘줄 때 있잖아.
야, 심장이 있어.
저기서는 빠른데 여기 사실상 왔을 때는 공이 계속 떨어져.
네 팔에 삼진 기생수가 있다니까. 삼진 기생수가 있어서 갑자기 여기서 이제
아, 직구를 세게 던지고 직구로만 던져. 근데 인범이 형도 이게 문제인 거야. 직구 하나로.
네 몸이 이상한 거 같지 컨디션이.
아니 이상해요 진짜. 아니 땀이 막 진짜.
좋아, 나이스 볼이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카운트 불리하게 가면 안 돼. 주자가 뛰는 뭐 초구에 네가 딱 던지기로 마음 먹었으면 안 치잖아. 그러면 안 치면 가운데 직구 여기서 카운트를 잃고 들어가면 힘들어지.
차에서 완전 죽여버리는 맛이 나서.
서로 형 가벼운 공 좀 줘.
유나, 너 야구 잘해.
계속 저불인 것 같아.
아, 성함인 거 알아?
여기 있어요.
아.
야, 디카페인인데 한 잔 좀 마셔.
아, 좀 이따
좀 이따
운동한다.
야, 네 사인 뭐였냐? 그래. 남자네.
커브는 없어?
내가 직구를 흔들어서 던지면 그냥 가볍게 그냥 완전 힘 빼고 던지라니까.
커브 없어요. 그냥 던져봐.
알겠지? 힘 빼고.
이게 힘들어.
그거 두 개로만 조절해도 지금 슬라이더를 던지면 너가 제일 빠르. 직구 하나 갖고 해야 돼.
아니요, 한참 형, 가을 야구 우리 꼬렌신이 장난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너무 많이 그럴까? 그러면 네가 커브 사인을 하고 싶으면 고개를 흔들어.
그 시원하게 아직 안 끝났어.
그냥 그 커브 사인.
리그도 아직 리그도 아직 안 끝났어요.
근데 커브도 마찬가지야. 앞에서 놔야 돼. 바운드가 돼가지고 여기서 빠지니까. 또 갖고 와서 여기서 놔야 돼. 여기서. 너 커브할 때 계속 여기서 놔야 돼.
그 23일 날 예약 나와요?
직구 놓는 위치에서 놔야 돼.
배달구.
땅으로 가도 그래.
어이, 야, 씨.
야, 볼이야.
야, 너 뭐야? 넘어갔어.
홍계용님 아니구나.
야, 타자 세워도 달라 몰라.
자.